네, 이 시간 누가복음 말씀 72번째 시간으로 7장 40절 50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 말씀 36절로 39절까지 말씀을 잠시 되짚어 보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우리 집에 좀 와주십시오, 식사 초대를 청하게 되었습니다. 그 바리새인의 이름은 시몬이었죠. 예수님은 시몬의 초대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자기를 모시는 모든 이들에게 찾아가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렇게 그의 집에 들어가게 되셨는데 여기서 또 한 사람의 등장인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37절에 보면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이 죄를 지은 한 여인이 예수님을 환대하기 위해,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남의 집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왔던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을 중심으로 등장하고 있는 두 인물, 바리새인 시몬과 죄를 지은 한 여인, 이 두 사람은 각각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태도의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바리새인은 어떠했습니까? 자기 집에 제일 먼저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예수님을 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반면에 이 여인은 어떠했습니까? 자신의 집이 아닌데도 심지어 그 동네에서 죄인으로 낙인이 찍혀 있는 상태에서 구별된 사람 바리새인의 집에 찾아가 들어간다. 그것은 큰 결단이 필요했을 일입니다. 믿음의 결단이 필요했을 일이죠. 이 여인은 그 집안에서 받을 정죄에 대한 두려움보다 나는 오직 나의 구원자 예수님을 만나야겠다, 그 일념 아래 그 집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여인은 만나고 싶었던 그 예수님을 보자마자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나의 구주, 복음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시다니 눈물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인은 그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에 있던 모든 먼지들을 닦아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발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온 옥합을 열어서 향유를 전부 예수님 발에 부어 발라드렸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최고의 가치를 두는 것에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게 되어 있습니다. 여인에게 있어 예수님은 이 세상 어떤 가치로도 비교할 수 없는 나의 왕, 나의 사랑, 나의 전부가 되셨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예수님을 모시고 환대하고 영접하였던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두 글자로 이렇게 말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한자로 헌신, 드릴 헌, 몸신, 나의 몸과 마음을 드려 있는 힘을 다하다.
반면에 바리새인 시몬은 어떠했습니까? 예수님을 초대는 했지만 환대하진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오히려 그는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흠을 찾아내기 위해서 자신의 집에 초대했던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초대했다는 것이 어디에서 드러났습니까? 39절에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럼 그렇지, 이 사람은 선지자도 아니다. 저 더러운 부정한 여인이 자기 몸에 손을 대고 있는데 그걸 모른다면 이 사람은 선지자가 아니야. 선지자라면 어떻게 부정한 여인에게 자기 발을 맡기고 입을 맞추도록 허용할 수가 있겠는가? 이 사람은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 맞다. 분명하다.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더니 그들과 똑같은 족속이 맞구나. 이게 그 안에 있던 마음의 정죄와 판단이었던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두 글자로 이렇게 말합니다. 정죄, 정할정 또는 이마정, 허물죄. 상대방의 허물과 죄를 자신이 정한다. 죄인으로 규정한다. 이마에 너는 죄인이야 라고 낙인을 찍어버린다는 뜻이죠. 바리새인 시몬은 지금 여인도 죄인으로 낙인을 찍고 있고 예수님까지도 죄인으로 낙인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날 바리새인 시몬의 집 안에서는 예수님을 향한 헌신과 정죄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39절에 기록되었던 이 시몬의 속마음, 예수님은 그 정죄하는 속마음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40절을 보시면 처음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40절 좀 띄워주세요. 예. 예수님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39절을 보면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질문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속으로 자기 속마음으로 말하고 생각한 것뿐입니다. 그런데 40절에서 이 예수님이 그가 속으로 말한 것에 대해 대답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전지하시다라는 능력을 보여주는 대목인 것입니다. 온전할 전 알지, 주님은 어떠한 대상이라도 온전하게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와 허물, 심지어 속마음으로 하고 있는 그 죄와 허물까지도 주님 앞에서는 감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보십시오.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십시오. 인간은 인간이 만든 법률 안에서도 자신의 죄를 끊임없이 감추려고 하고 은폐하려는 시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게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 그러한 시도를 한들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 오늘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밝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주님께 드릴 헌금을 가로챘다가 그게 밝히 드러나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지금 이 바리새인의 정죄, 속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이 여인을 죄인으로 낙인 찍고 있는 그 정죄의 속마음을 예수님은 모두 간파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전지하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온전히 다 알고 계신 주님 앞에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숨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직 진실하고 정직한 마음을 주님께 구하십시오. 주님 앞에 거짓 없이 숨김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 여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시몬의 속마음을 듣고 다 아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시몬아, 내가 너에게 일러줄 말이 있다. 그러자 시몬이 황급하게 대답합니다. 선생님, 말씀하소서. 예수님은 시몬에게 지금 이 상황을 비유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41절로 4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화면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줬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은 이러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한 사람에게는 500데나리온을 빌려주고 다른 한 사람에게는 50데나리온을 빌려주었습니다. 데나리온은 로마 시대의 화폐인 은전의 단위입니다. 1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들이 하루 일해서 받는 하루 품삯이었죠. 그러므로 50데나리온이면 이 노동자가 거의 2개월을 일해야만 갚을 수 있는 돈이었고요. 500데나리온이면 노동자가 거의 2년은 일해야 갚을 수 있는 큰 빚이었습니다. 그런데 빚을 진 이 두 채무자 모두 빚을 갚을 수가 없는 형편이었다라고 말씀하시죠. 둘 다 생활이 어려워서 갚을 처지가 못 되었다. 그런데 돈을 빌려줬던 사람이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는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더 따지지 않고 그들이 졌던 빚을 모두 탕감해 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탕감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카리조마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상업적인 용어로 거저주다, 값없이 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단어를 은혜를 베풀다, 용서하다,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고 있는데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이 빚진 자들과 탕감해 준 자의 비유를 통해서 죄인인 우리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 비유를 마치시고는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러면 빚을 다 탕감받은 이 두 사람 중 누가 더 그 탕감해 준 사람을 사랑하겠느냐? 누가 더 감사하겠느냐? 그러자 시몬이 대답하죠. 43절에 보니까 시몬이 다행히 정답을 이야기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받은 사람이 그 사람을 더 사랑하고 감사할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의 판단이 옳다라고 동의하시죠. 그 후 예수님은 44절에 보니까 여인을 돌아보시면서, 여인을 쳐다보시면서 시몬에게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지금 이 여자를 보고 있느냐? 너도 이 여자를 보느냐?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여인을 통해서 그 빚을 탕감받은 사람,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을 보라는 것이죠. 이 여인이 나에게 한 행동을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비유로 말했던 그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의 모습을 이 여자를 통해서 너도 보고 있느냐라고 물어보신 것입니다. 아마 시몬은 이때에서야 아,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이 나하고 저 여인을 들어서 하신 말씀이었구나 깨달았겠죠. 예수님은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내가 너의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어떠했느냐? 눈물로 내 발을 적셔주었고 자신의 머리털로 내 발을 닦아주었다. 45절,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않았으나 이 여인은 들어올 때부터 계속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했다. 46절, 너는 내 머리에 그 흔한 감람유, 이 이스라엘 지역엔 올리브유가 흔하게 생산되는 곳이죠. 감람유도 붓지 않았으나 이 여인은 내 발에 그 귀한 향유를 발라 부어주었다. 바리새인 시몬은 자신의 집에 모신 손님인 예수님께 발 씻을 물을 내주지 못할 정도로 경제적 형편이 어려웠을 것도 아닌데 그것조차 내오지 않았고, 입맞춤이라는 유대인들의 기본적인 인사 방식도 예수님께 건네지 않았습니다. 또한 난 당신을 존경합니다 라는 표시로 그 머리에 기름, 감람유를 발라드리는 것, 그것 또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기본적인 예우도, 인사도, 존중도 없었다라는 것이 드러난 행동이죠.
하지만 이 여인은 어떠했습니까? 자기 집도 아니었던 그곳에서 바리새인에게 정죄받을 각오를 하고 들어간 거기서 이 여인은 자신이 드릴 수 있는 눈물과 전부를 다해서 예수님께 헌신하고 환대하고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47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언하고 계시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먼저 예수님은 그 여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지금 시제를 보십시오. 사하여졌도다, 완료를 말씀하십니다. 그녀의 죄 사함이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선언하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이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신 이유, 그녀의 죄사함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신 이유는요, 그녀의 믿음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여인이 자기 집도 아닌 곳에 와서 정죄받을 각오를 하면서 바리새인의 집에 찾아 들어와서 예수님을 이렇게 극진하게 환대하고 영접하고 모셨다. 왜 그랬겠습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믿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다. 예수님은 나의 죄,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시는 구원자이시다. 그녀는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움직이고 헌신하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곧 예수님께 드리는 사랑의 행동, 헌신으로 표출이 된 것이죠. 억지로 한 것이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움직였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 믿음을 보시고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의 죄가 이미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그녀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보시고 완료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바로 이신칭의의 현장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녀를 의롭다고 선언하고 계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믿는 사람은 믿으면 움직입니다. 믿는다고 말하면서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반쪽짜리 믿음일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온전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손이 움직이고 발이 움직였습니다. 용기와 사랑과 감사로 헌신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 시몬은 어떠했습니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믿음이 아니라 자기 의로 반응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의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는 마음도 없고 나를 용서하시는 구원자 예수님이라는 믿음 또한 없어서 움직이지 않았던 것이죠.
이어서 예수님은 이 여인을 쳐다보시면서 이제는 이 여인에게 확증하여 선언하여 주고 계십니다. 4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네 죄사함을 받았다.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선포를 통해서 그녀의 죄가 이제는 다 사해졌다, 깨끗해졌다, 모두에게 지금 공포하고 계신 것이고, 동시에 또 무엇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모두에게 밝히 선포하고 계신 것이죠. 이 여인은 그 동네에서 죄인으로 낙인이 찍혀 있었습니다. 마음 안에 있던 죄인이라는 낙인, 그리고 동네 안에서도 겉으로 찍혀 있었던 저 여자는 죄인이야 라는 낙인, 그 내면에 있던 낙인도 겉에 있던 낙인도 예수님은 지금 이 선포를 통해서 싹 지워주고 계신 것이죠. 하지만 바리새인의 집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선포를 듣고 이렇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안타깝죠. 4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이자가 누구인데 감히 죄를 용서한단 말인가. 예수님을 향한 의구심과 비난과 정죄가 여전히 그 집안에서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 바리새인 시몬의 집은 두 가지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구원과 은혜와 믿음과 사랑과 헌신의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지만 동시에 무엇이 또 있습니까? 불신과 의심과 정죄의 낙인이 여전히 찍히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시선은 그녀에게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를 쳐다보고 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여인에게 선포해 주십니다. 마지막 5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네 믿음이, 이 뜻은 뭐냐면 네가 나를 구원자로 믿었으니, 네가 나를 그리스도로 믿었으니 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될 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것은 이 여인이 구원의 주체자가 되었다는 말이 아니죠. 네가 나를 구원자로 믿었기 때문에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기 때문에 내가 너의 죄를 용서했고 그 용서로 인해 너는 구원받았느니라 라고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녀에게 평안을 더하여 주고 계십니다. 평안히 가거라. 평안히 가거라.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평안의 복음입니다. 더 이상 너 죄책감에 매여서 숨지 마. 방황하지 마. 도망치지 마. 더 이상 죄에 얽매이지 마. 그 지옥을 살아가지 마. 너는 구원받은 새로운 사람, 그 사람답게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샬롬의 삶, 에이렌의 삶, 그 삶을 누리며 살아가라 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정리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의 사건은 놀라운 용납과 용서와 회심의 시간이었지만 그 시몬과 그 집의 다른 손님들은 그 시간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감동의 시간에 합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인을 죄인으로 낙인 찍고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눈앞에 지금 누가 계십니까? 모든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우리 앞에 서 계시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율법을 가지고 감히 하나님을 판단하는 변질과 모순으로 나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바리새인이라고 해서 죄가 없는 것이 아니죠. 그들은 자기들이 죄로부터 구분되었다라고 스스로 낙인을 찍었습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구별된 사람들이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도 낙인을 찍었습니다. 너는 죄가 많아. 너는 죄인이야. 라고 낙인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셨을 때 이것은요, 50보 100보의 문제입니다. 50보 100보의 뜻이 무엇입니까? 전쟁에서 패해서 50보를 도망쳤든 100보를 도망쳤든 도망친 것에는 차이가 없다는 말입니다. 즉, 조금 낮고 조금 못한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본질적으로는 전혀 차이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 여인이나 바리새인이나 50보 100보 본질적으로 모두 죄인일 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너는 죄가 많아. 나는 죄가 별로 적어. 정죄와 낙인으로 구분을 짓는 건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50보든 100보든 모두가 같은 선 위를 달리고 있는, 어떤 선입니까? 죄와 죽음과 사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같은 동일선상의 사람일 뿐입니다. 하나 없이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다른 이를 낙인 찍고 정죄하면서 스스로 의롭다 여기고 있는 이 바리새인의 모습은 오히려 어떤 것이겠습니까? 예수님께로부터 자신을 백보 더 멀리 떨어뜨리는, 난 예수님하고 만나고 싶지 않아, 예수님과 더 멀어지는 죄인일 뿐인 것이죠. 오늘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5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나 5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나 스스로 그 빚을 갚을 길이 전혀 없었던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은혜로 그 모든 빚을 탕감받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죄값을 치를 수가 없어서, 스스로를 구원할 수가 없어서 주님이 그것을 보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은혜로 우리 믿는 자들을 그 죄를 속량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죄함을 받은 사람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주님을 사랑합니다. 적게가 아니라 많이 사랑합니다. 도무지 내가 받아들여질 수가 없었던 사람인데, 나는 죄인으로 점철되었고 낙인이 찍혀 있었던 인생인데 예수님이 그런 나를 받아주셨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죄를 받은 사람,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백보 더 멀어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예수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그 사랑을 헌신으로 내어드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죄 용서하심을 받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사람들 자꾸 좌표를 찍는 거나 낙인을 찍는 거나 그런데 혈안이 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예수님을 모시고 섬기고 헌신하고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이제는 지옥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샬롬, 에이레네, 평안의 복음을 가지고 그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